이미 노년의 나이에 조선의 일대 임금이 된 태조 이성계는 첫째 부인 한씨의 아들들을 뒤로하고 계비 강씨의 아들 이방석을 세자로 책봉합니다. 정부인 소생의 다섯째 아들 이방원은 이에 큰 불만을 품게 되는데요. 아버지 이성계의 건국에 공을 세운 건 바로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방원은 계모편에 섰던 정도전 등을 제거하고 세자 이방석과 또 다른 이복동생 이방번을 살해하게 됩니다. 바로 1차 왕자의 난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태조는 목구멍에 무엇이 막힌 듯 내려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자식들 간의 죽고 죽이는 싸움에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을 텐데요. 앞서 계비 강씨가 세상을 떠난 데다 64세 나이로 병까지 앓고 있던 태조는 이후 심한 화병에 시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태조는 병이 잘 낫지 않으니 청포도를 구해오라는 교지를 내립니다. 당시 갈증을 해소하는 데 쓰였던 음식인데요. 하지만 이미 청포도철이 지난 시기였고 신하가 청포도 대신 머루포도를 구해오자 태조는 그것만으로도 크게 기뻐했습니다. 며칠 뒤 또 다른 신하가 진짜 청포도를 구해왔는데요. 태조는 매우 기뻐하며 쌀 10석을 하사했고 이후 청포도를 먹고 병을 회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린 두 아들을 잃은 슬픔까지 치유할 순 없었겠죠. 빼앗기듯 왕위에서 물러난 태조는 슬픔에 빠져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다고 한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뒤를 이은 둘째 이방과, 즉 정종마저 이방원에 의해 왕위에서 물러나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는데요. 넷째 이방간이 일으킨 2차 왕자의 난이 결과적으로 이방원의 왕위 계승을 이끈 겁니다. 태상왕이 된 태조 이성계는 태종 이방원이 미워서 견딜 수가 없었는데요. 태종이 꼴도 보기 싫었는지 불공을 드린다며 소요산으로 떠나버립니다. 당시 태종은 불교 탄압 정책을 펴고 있었는데요. 태조는 자신을 찾아온 태종에게 내가 부처를 좋아하는 것은 두 아들, 즉 태종이 죽인 이방번과 이방석을 위한 것이라고 쏘아붙였습니다. 사냥을 매우 좋아하며 육식을 즐겼던 태조는 이때부터 고기를 멀리하고 채식만을 고집했는데요. 동생을 죽이고 형을 쫓아내고 불효까지 한다는 말을 듣기 싫었던 태종은 아버지가 채식으로 건강을 잃을까봐 걱정했습니다. 이에 태조는 국왕이 나처럼 부처를 숭상한다면 마땅히 고기를 먹겠다는 말로 태종에게 맞섰습니다. 이는 불교 탄압을 막으려는 뜻이었지만 자신의 말년을 불행하게 만든 태종에 대한 원망과 증오심 역시 담겨있는 말이었습니다.
조선의 2대왕 정종은 권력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듯 정무보다는 격구놀이와 사냥에 몰두했습니다. 호시탐탐 왕위를 노리는 동생 이방원에게서 살아남기 위한 처세술이었을 텐데요. 정종은 태종에게 왕위를 내어준 뒤 상왕으로 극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종에 대한 태종의 진짜 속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정종은 태종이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준 이듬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국상기간에는 왕은 육식을 금해야 하는 게 당시의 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태종은 아들 세종에게 고기 반찬을 먹지 않는 건 불효라며 육식을 권했고 결국 세종은 선대왕이 죽은 지 불과 15일 만에 고기를 먹게 됩니다. 법도를 중시하던 태종이 왜 다른 모습을 보였던 걸까요? 태종은 앞서 2차 왕자의 난 이후 세자에 책봉되는데요. 정종의 동생임에도 세제가 아닌 세자가 된 겁니다. 태종이 형 정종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아버지 태조의 세자로서 왕위를 잇고자 했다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또한 세종은 삼촌 정종이 아버지 태종에게서 기생한 왕이라는 신하의 말을 그대로 인정한 적도 있습니다. 태종과 세종은 사망한 정종에게 묘호조차 내리지 않았는데요. 정종이라는 묘호는 260여 년 뒤인 숙종 때가 돼서야 정해졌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밥상의 법도를 세운 태종과 못 말리는 육식주의자 세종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